조은정 씨는 매일 성서에서 다사읍에 있는 장애인 자활센터로 출근을 합니다. 센터의 직업 프로그램을 통해 작지만 돈을 버는 조은정 씨는 전동 휠체어를 타고 센터까지 갈 때마다 난관에 부딪힙니다. 센터까지 갈 수 있는 지름길에는 30cm 높이의 계단이 있어 전동 휠체어가 통행할 수 없습니다. 큰 도로를 따라 가는 길은 경사가 심한 곳이 있어 최근에는 전동 휠체어가 뒤집어질 뻔한 사고도 있었습니다.
가까워지죠. 예, 물론 가까워지고 저희 장애들도 다니기가 영 편하죠. 조금 경사가 낮게 좀 해줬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사읍 죽곡리에는 조은정 씨와 같은 중증 장애인들의 경제활동과 자립을 돕는 달성군 장애인 자활센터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프로그램에 따라 매일 20명에서 80명까지 센터를 찾는데 80% 이상이 휠체어를 타고 이동하는 장애인들입니다. 엘리베이터가 설치된 대실역 4번 출구에서 건물 뒤편의 지름길을 이용하면 센터까지 50m만 가면 되지만 경사로가 없어 20여 미터를 더 돌아가야 하는 실정입니다. 자활센터에서는 이 문제에 대해 7개월째 민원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아주 간단한 문제인데, 그 인도에 내려갈 수 있는 경사로가 없다는 것은 저희들은 높은 산에 올라가서 내려오지 못하는 그것 갖고 비견할 수 있는 그 정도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 세멘트가 되든지 시멘트가 되든지 어떤 경사로를 구조물을 설치한다든지 해버리면은 저희들도 자유롭게 다닐 수가 있고.
반면 달성군은 해당 통행로에 대한 현황 파악조차 하지 못하고 있었고 뒤늦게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제가 볼 때는 여기는 인도에서 바로 도로로 연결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희들 아직까지 그 소요예산은 확보하고 있으니까 저희들이 최우선적으로 검토해가지고 설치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추진을 해보겠습니다.
한편 경사로와 관련한 현장 조사 실시와 설계, 실제 설치까지는 시간이 더 걸릴 것으로 보여 이곳을 통행하는 장애인들의 불편은 한동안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이진원입니다.